47편 말씀 같이 기도하고 말씀 읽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새벽도 하나님의 은혜로 저희들을 예배당으로 부르시고 혹은 각 가정에서 깨어 함께 예배의 단을 쌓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희는 심히 믿음 없는 부족한 자들이지만은 하나님께서 은혜로 저희들을 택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우리의 죄를 구속하시고 주님 불러 예수님 믿게 하셨사오니 주여 감사합니다. 날마다 주께로 가까이 나아가며 또 주의 형상을 조금이라도 이루어가는 성화를 이루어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주의 형상을 이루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이 새벽에도 영광을 받으시고 주님 또 귀한 말씀을 조금 읽게 하시고 미천하고 무익한 종에게 말씀을 조금 해석할 지혜와 힘을 주시고 또 참여한 모두들 이곳과 각 가정의 모두들에게 은혜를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또 마음에 새기게 하여 주옵소서. 성경을 주야로 묵상케 하시고 또 다 믿고 또 행할 바들을 힘써 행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하나님의 영, 진리의 영께서 늘 우리와 함께 계셔서 지도하시고 말씀케 하시고 말씀을 듣게 하시고 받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시편 47편 말씀, 온 땅의 왕이신 하나님을 찬양함, 그런 내용입니다. 고라 자손의 시, 영장을 위한 노래, 찬양대장 혹은 지휘자를 위한 노래, 그런 뜻이라고 봅니다. 1절 봅시다. 너희 만민들아, 만민들아, 손바닥을 치고 즐거운 소리로 하나님께 외칠지어다.
이는 지존하신 여호와는 엄위하시고 온 땅에 큰 임군이 되심이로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만민들아, 너희 만민은 어떤 제한 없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을 가리킨 것 같습니다. 우리는 어떤 높은 사람이나 존경받을 인물을 치하할 때 손뼉을 칩니다. 하나님께서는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손뼉을 치며 즐거운 소리로 찬양해야 할 분이십니다. 만민들이 손뼉을 치며 하나님을 즐거이 찬양해야 할 이유는 지존하신 여호와께서 엄위하시기 때문이다. 그렇게 표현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늘에 계신 자, 곧 피조 세계를 초월해 계신 지극히 높으신 자이십니다. 창조 이전부터 계신 그는 지혜와 능력이 무한하십니다. 사람은 땅에 속하며 땅에 속한 것, 곧 육신적인 것, 물질적인 것만 생각하기 쉽습니다. 사람은 심히 추하고 천박하며 인간 세계에는 심히 부도덕한 것들이 많습니다. 죄인은 감히 하나님 앞에 설 수 없고 고개를 들 수 없습니다. 우리는 이사야처럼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로다 라고 외쳐야 할 자들이며, 시몬 베드로처럼 주 앞에 엎드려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라고 고백해야 할 자들입니다. 그러나 초월자 하나님께서는 지극히 높고 고상한 것을 생각하십니다. 그는 지극히 거룩하시고 엄위하십니다. 만민들이 손뼉을 치며 하나님을 즐거이 찬양해야 할 다른 하나의 이유는 그가 온 땅에 큰 왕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홀로 세상을 다스리시는 큰 왕이십니다. 즉 섭리자이십니다. 인류 역사는 그의 뜻 안에 있습니다. 그는 인간 나라를 다스리시고 자기의 뜻대로 그것을 누구에게든지 주시는 지극히 높으신 자이십니다. 다니엘 4장 5장에 특별히 강조해서 기시되어 있습니다. 3절 보십니다. 여호와께서 만민을 우리에게 열방을 우리 발 아래 복종케 하시며 우리를 위하여 기업을 택하시나니 곧 사랑하신 야곱의 영화로다.
여기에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 즉 구약교회를 가리킵니다. 하나님께서는 세상 나라들과 모든 백성들을 이스라엘 자손의 발 아래 복종케 하신다. 그렇게 표현했습니다. 이 말씀은 사람들을 복종시키는 능력이 하나님께 있음을 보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왕권, 즉 통치권을 증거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만민을 다스리는 권세를 가지고 계십니다. 또 그는 오늘날도 자녀들로 하여금 부모에게, 학생들로 하여금 선생에게, 또 교인들로 하여금 목사와 장로들에게 복종케 하십니다. 그는 모든 민족을 굴복케 하십니다. 세상 나라들과 모든 백성들을 복종케 하신다는 말씀은 세계 복음화를 예시합니다. 세계 복음화는 하나님의 뜻입니다. 이 세상의 많은 사람들을 구원하실 능력이 하나님께 있습니다. 로마서 9장 15절 16절에 보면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길 자를 불쌍히 여기리라 하셨으니 그런즉 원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다른 박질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오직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음이니라. 구원은 하나님의 긍휼에 기인한다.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기실 자에게 회개와 믿음을 주신다. 사람들은 회개하고 믿어야 구원받는다. 그것만 알아서 목사들도 그런 사상을 가지고 교인들을 가르치는 자들이 있습니다. 그것을 우리는 신학적으로는 알미니안주의라고 말하지요. 사람이 회개하고 믿어야 구원받는 것은 사실이지만은, 그러나 성경은 좀 더 깊이 들어가서 누가 회개하고 믿을 수 있는가 할 때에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긍휼의 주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방금 인용한 로마서 9장 15절 16절이 대표적인 한 구절이죠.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다. 원하여서 되는 것 아니고 다른 박질에서 되는 것이 아니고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된다. 그것까지 알아야 되겠습니다. 회개하고 믿어야 된다. 그것만 알지 말고 더 나아가서 로마서 9장 15절 16절도 믿어야 하겠습니다. 다니엘 2장 44절에 보면 이 열왕의 때에 하늘의 하나님이 한 나라를 세우시리니 이것은 영원히 망하지도 아니할 것이요 그 국권이 다른 백성에게로 돌아가지도 아니할 것이요 도리어 이 모든 나라를 쳐서 멸하고 영원히 설 것이라.
이 하나님의 나라, 신기한 나라죠. 여러 나라를, 세상의 모든 나라를 쳐서 멸하는 나라, 그러나 그 자체는 망하지 않는 영원한 나라, 영원히 서는 나라. 그 하나님의 나라가 바로 신약교회입니다. 예수님께서 오셔서 전하신 하나님의 나라의 선포, 천국이 가까웠느니라고 하신 그 말씀입니다. 곧 이 나라를 메시아를 통해서 세우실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섭리의 중요한 내용입니다. 시편 저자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기업을 택하시니 곧 사랑하신 야곱의 영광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기업은 모든 세계, 특히 이방 나라들에서 하나님의 택함을 입은 자들을 가리킵니다. 시편 2편 8절에도 내가 열방을 유업으로 주리니 네 소유가 땅끝까지 이르리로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신 하나님의 놀라운 예언의 약속이죠. 교회는 택자들의 모임이며 그들의 수요는 셀 수 없이 많습니다. 에베소서 1장 23절에 보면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자의 충만이라, 이런 표현이죠. 만물 가운데서 온 세계에서 충만한 택자들이 14만 4천으로 상징되었다고 생각되는 충만한 셀 수 없이 많은 흰옷 입은 무리들이 환난의 이 세대를 통과해서 나오는 환상, 계시록 7장의 말씀과 같이 하나님께서는 택자들을 온 세계에 주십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사랑하신 야곱의 영광, 영화라고 말씀한 말씀의 뜻이라고 봅니다. 그들은 장차 영광스러운 천국의 기업을 이어받을 자들입니다. 그것은 회개하고 구주 예수를 믿고 구원 얻은 성도들을 위해 하늘에 간직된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기업이라고 표현된 천국입니다. 5절 보십시다. 하나님이 즐거이 부르는 중에 올라가시며 여호와께서 나팔 소리 중에 올라가시도다. 찬양하라, 하나님을 찬양하라. 찬양하라, 우리 왕을 찬양하라. 이는 하나님은 온 땅의 왕이심이라. 지혜의 시로 찬양할지어다.
본문은 하나님께서 찬송을 받으시면서 올라가신다고 말합니다. 역사상 하나님께서는 종종 땅에 내려오셨다가 올라가셨습니다. 창세기 17장 22절에 보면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말씀을 마치시고 그를 떠나 올라가셨더라. 하나님께서 땅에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에게 자신을 계시하시고 그리고 또 올라가시고 그런 일들이 역사상 여러 번 있었습니다. 이 말씀은 특히 하나님께서 사람이 되어 오심과 지상생애의 끝에 승천하심을 암시합니다. 메시아의 강림, 메시아의 승천을 암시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께서는 사람이 되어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요한복음 1장 14절 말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그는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속죄 사역을 이루신 후 부활하셨고 승천하셨습니다. 주 예수께서는 확실히 천사들과 하늘의 성도들의 찬송을 받으시면서 오늘 본문과 같이 하나님을 즐거이 부르는 중에 올라가시며 영광 가운데서 찬송 받으시면서 승천하셨다고 보입니다. 그것이 디모데전서 3장 16절의 표현이지요. 영광 가운데서 찬송 가운데서 승천하셨다. 그리스도께서. 우리가 하나님을 찬송해야 할 이유는 그가 온 땅의 왕이시기 때문이다. 왕이시기 때문이다. 하나님은 온 땅의 왕이심이라. 그러므로 찬양하라. 우리 왕을 찬양하라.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왕이시며 온 땅의 왕이십니다. 그는 온 땅의 큰 왕이십니다. 2절에 이미 그렇게 말씀했죠. 그러므로 우리는 즐거운 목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해야 합니다. 즐거워하는 자가 찬양하죠. 우는 자가 찬양하죠. 우는 자는, 고난당한 자는 기도하라 그랬고, 기뻐하는 자는 찬송하라 그랬죠. 또 우리는 나팔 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해야 하겠습니다. 사람이 만든 악기들의 최상의 용도는 하나님을 찬송하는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악기, 세상에 악기라는 것이 있는데 악기는 하나님을 찬송하는 용도로 쓰이는 것이 가장 좋다, 가장 선한 것이다. 그러므로 시편 150편 3절 이하에 우리가 나팔과 비파와 수금과 소고와 현악과 퉁소와 제금 등 모든 악기를 사용하여 하나님을 찬양하라. 세상에는 그런 관현악단, 오케스트라라는 것이 있죠. 모든 악기들을 총동원해서 그래서 아름다운 곡을 작곡하여 연주하는 그런 일이 있는데, 그 연주의 최상의 연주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연주다. 본문은 또 지혜의 시로 하나님을 찬양하라, 그렇게 7절에 말씀합니다. 지혜의 시라는 원어 마스킬이라는 말은 이해력이라는 뜻으로서 시편의 표제어로 13번 사용된 그런 말입니다. 마스길, 마스길이라고 직접 음역해서 나오죠. 마스길. 45편에서도 했지. 고라의 자손의 마스길. 마스길이라는 말을 제가 설명하기를 묵상시 혹은 교훈시 이런 뜻이라고 설명드렸습니다. 많은 찬송시들은 하나님의 일들을 묵상하는 시들입니다. 본문은 이해력을 가지고, 이해력이라는 본데 가지고 하나님을 찬양하라, 묵상하며 찬양하라. 8절 마저 보십시다. 하나님이 열방을 치리하시며 하나님이 그 거룩한 보좌에 앉으셨도다. 열방의 방백들이 모이며 아브라함의 하나님의 백성이 되도다. 세상의 모든 방패는 여호와의 것이며 저는 지존하시도다. 하나님께서는 열방의 왕이십니다. 그는 자기 백성을 다스리실 뿐 아니라 또한 열방 곧 온 세상을 다스리십니다. 또 그의 통치는 거룩하고 의로우십니다. 그에게 복종하는 자는 영생과 복을 누리지만 그를 거역하는 자는 영원한 멸망과 불행을 당할 것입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열방의 방백들을 모으시고 아브라함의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신다. 놀라운 표현이죠. 열방의 방백들을 모으시고 아브라함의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신다. 이방인들이 구원받는다는 말씀이죠. 이방의 방백들도 구원받는다는 말씀이죠. 또 세상의 모든 방패들은 여호와의 것이다. 그렇게 표현합니다. 방패는 대적자들의 공격을 막는 것인데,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구원을 방해하거나 세계 복음화, 열방의 구원, 열방 이방인들의 구원을 방해하거나 어지럽히는 자들을 막으시고 하나님의 백성을 대적자들에게서 지키신다. 감사한 말씀이죠. 그 역사가 2000년 동안 이루어져서 지금은 온 세계에 복음이 널리 증거되었고 우리나라에도 100여 년 전에 복음이 들어올 때는 그 복음 들어오지 못하게 막아서 우리가 잘 아는 토마스 선교사 젊은이가 피를 흘려서 복음도 전하지 못하고 죽고, 그러나 그 성경책, 던진 성경책이 그것이 씨앗이 되듯이 이 나라의 복음이 그렇게 전파되기 시작하고 많은 핍박도 없지 않았지만은, 그러나 오늘날에는 이렇게 복음이 많이 꽃피어서 한국에 이렇게 많은 교회들이 있고 많은 성도들이 있다는 것은 신기한 일이지. 하나님의 큰 은혜죠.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다. 또 하나님께서는 높임을 받으실 것이다. 마지막 날에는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고 높일 것입니다. 시편 47편의 교훈을 정리해 보십시다. 첫째로 하나님께서는 온 땅의 큰 왕이시다. 큰 왕이시다. 그는 이스라엘 백성의 왕이실 뿐 아니라 온 세상의 왕이십니다. 왕은 통치자이죠. 그를 우리는 섭리라고도 표현하죠. 섭리자, 통치자, 다스리는 자이시다. 그의 통치는 공의롭고 엄위하십니다. 그 앞에 열방은 복종해야 합니다. 그는 장차 공의로 세상을 심판하실 자이십니다. 심판자, 섭리자는 곧 마지막 심판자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온 땅의 큰 왕이시다. 둘째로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의 통치하시는 가장 중요한 하나님의 뜻은 세계 복음화, 곧 하나님의 나라의 건립이다. 온 세상의 열방을 하나님의 기업, 이스라엘의 기업으로 삼는 온 세상의 복음화, 세계 복음화. 그것은 곧 하나님의 나라의 건립입니다. 주께서 오셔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고 선포하시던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는 씨앗과 같이 너희 심령에 뿌려지느니라. 보이지 않게 지금 시작된다고 말씀하신 그 하나님의 나라. 마태복음 13장에 말씀한 7가지 비유로 말씀하신 하나님의 나라. 그 나라가 곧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의 섭리의 목표입니다. 곧 구원이, 택자들의 구원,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서 구원받은 남은 작은 무리들 뿐 아니라 온 세상에, 온 열방 가운데서 열방의 방백들 속에서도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는 그 구원. 하나님께서는 열방을 그 발 아래에 복종케 하실 것이다. 열방의 방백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올 것이다. 그렇게 말씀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을 거역하던 죄인들은 하나님께로 돌아와 죄사함을 받아 하나님을 인정하고 그에게 복종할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이룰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신약교회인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의 구성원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에 우리가 들어온 자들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그래서 이중국적자입니다. 대한민국의 국적도 있지만은 이것보다 사실은 더 귀한 국적은 천국 국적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입니다. 교회에 소속된다고 하는 것은 놀라운 그런 일이고 특권입니다. 하나님의 뜻이다. 하나님의 뜻은 곧 세계복음화, 하나님의 나라의 건립, 신약교회의 바른 건립이다. 셋째로 모든 사람은 하나님을 즐거이 찬양할 것이라. 찬양할 것이다. 오늘 47편에 너희 만민들아 손바닥을 치고 즐거운 소리로 하나님께 외칠지어다. 지존하신 여호와는 엄위하시고 온 땅에 큰 임금이 되심이로다. 하나님은 지극히 엄위하신 하나님이시고 또 큰 왕이시기 때문에 모두들이 즐거이 하나님께 찬송해야 된다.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이 그러시죠. 하나님의 섭리로 우리 같은 죄인을 불러서 구원하신, 그것도 하나님의 독생자를 희생하셔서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그런 역사를 체험한 우리들이 하나님께 합당한 찬송과 영광을 돌려야 할 것입니다. 손뼉을 치고 찬양하듯이 하나님을 정말 우리가 찬송할 수 있는, 치하할 수 있는 사람은 사람이 아닙니다. 아무개가 훌륭해서 대단하다고 막 그를 축하하듯 치하하듯이 손뼉치고 하는 거, 그런 거 할 것이 없어요. 심지어 교회에서 예배 드리면서도 아무개 목사가 어떻고 하면서 손뼉 치면서 그를 환영하고 그런 일은 하지 않아야 좋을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려야 됩니다. 하나님만이 참으로 영광을 받으실 위대하신 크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즐거이 하나님을 찬양해야 한다. 하나님께서는 온 땅의 큰 왕이시며 하나님의 뜻은 온 세계 가운데 택자들을 불러서 구원하시는, 택자들을 다 굴복케 하여 그것이 하나님의 나라고 나라를 세우시는 것이고 신약교회의 구원사역이고, 그리고 또 모든 구원받은 영혼들은 하나님을 즐거이 찬양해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47편의 내용을 조금 묵상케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은 온 땅의 큰 왕이시라고 말씀하였나이다. 우리들의 주님이실 뿐만 아니라 주님께서 구원하시는 자들이 온 땅에 주님 14만 4천으로 상징되었다고 저희가 생각하는 택자들이 충만한 수의 택자들이 다 구원받아서 새 세계의 시민이 되어서 천국 백성이 되어서 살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이 하나님의 뜻, 놀라운 세계복음화와 신약교회의 참된 교회의 건립을 저희들이 보게 하시고 알게 하시고 그 일을 위하여 오늘도 기도하며 힘쓰게 하여 주시고 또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상의 찬송, 최선의 찬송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땅에 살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찬송과 기쁨의 노래는 바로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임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또 힘쓰는 저희 모두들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감사하며 헌금하는 심령도 받으시기를 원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